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하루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무엘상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어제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어, 수능을 보시느라 애썼던 모든 수험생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일정들이 있죠. 어, 면접도 있고 뭐 서술형 시험도 있고 실기 시험도 있고 모든 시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좋은 결과로 여러분에게 기쁜 일만 있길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중보하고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십시오. 말씀 보시겠습니다. 어, 우리의 삶에는요, 음, 항상 좋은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항상 나쁜 일만 있지도 않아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교차하면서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솔직히 바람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삶은 없어요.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고 또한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고, 그러면서 삶에 좀 이렇게 굴곡이 있을지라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이런 데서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어, 삶의 어려움을 경험했던 다윗이지만 또 이십오 장 시작하면서 더 어려움을 느꼈던 다윗이지만 마지막에는 희망을 좀 경험하는 다윗이 되기도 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삶에서 필요한 자세, 모습, 어떠한 성품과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를 한번 잘 배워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장 초반부에 다윗에게 안 좋은 소식이 들려요. 무엇이냐? 사무엘이 죽습니다. 사무엘이 누구예요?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고 좋아했던 하나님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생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죠. 다윗이 그 오랜 시간 동안 어려운 광야 생활, 도피 생활, 피난 생활을 할 수 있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사무엘 때문이었어요. 왜요? 아무리 다윗, 어, 사울이 자기를 쫓아오고 잡으려 해도 결국 자신의 기름 부음을 증명한 사람은 사무엘이었거든요. 사무엘이 앞에 등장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내가 다윗에게 기름 부었다. 사, 사울 너 다음으로 왕이 될 영혼은 다윗이라고 말 한마디 하면 딱 게임이 끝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증언자가 사라진 거예요. 다윗은 한 가닥 희망이었고 또한 다윗은 자신에게 큰 의지가 되었고 내가 지지했던 그 사무엘인데 사무엘이 없으므로 영적 곤고함을 경험했던 그런 아주 쉽지 않은 일을 더 경험하게 되었던 이십오 장의 시작이었습니다. 게다가 다윗의 위치가 엔게, 어, 어제는 엔게디에서 오늘은 바란 광야로 옮겨졌어요. 바란은 엔게디보다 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쉽지 않은 곳에 자신의 몸을 더 숨겨 있기 때문에 상황적으로 더 쫄리는 마음을 갖게 되었던 것이 다윗이었죠. 그럼에도 조금이나마 숨통 트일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일이 지금 등장해요. 바, 어, 다윗이 옮겼던 그 바란 땅에 나발이라는 큰 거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나발은 삼천 마리의 양과 천 마리의 염소를 기르는 목축업자였는데 그는 아비가일이라는 여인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볼게요. 마온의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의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아멘. 본문에서 나발과 아비가일을 설명하는데 극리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총명하고 아름답다라고, 하지만 나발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 다시 말해서 무자비하고 속이 좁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가 이렇게 목축업을 크게 하는지라 다윗이 그 옆에서 조금 도와줬던 것 같아요. 당시 목축업은 울타리를 쳐놓고 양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방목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어, 도적떼들이 양을 이렇게 염소를 훔쳐가는 일이 종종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 동물들을 지키는, 가축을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십오 절, 십육 절 보면은요, 어, 다윗과 다윗 사람들이 그 동물 지키는 일을 잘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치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의, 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아멘. 다윗과 그의 일행이 담이 되어서 나발의 가축을 지켰고 나발의 사람들을 보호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잘했죠? 일에 충실히 열심히 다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 나발의 가정에 양털 깎는 날이 되었어요. 양털 깎는 날이 무엇이냐? 이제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양털이 자라는 그 시간 동안 양을 잘 보호해서 털을 많이 깎을 수 있는 날이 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잔치를 벌이는 것이죠. 어, 다윗은 나발의 집에 잔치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을 보내어서 음식을 청해요. 내가 당신의 가축을 보호했으니 음, 나에게 음식을, 우리 사람들에게 음식을 좀 주시면 좋겠다라고 사람을 보내죠. 하지만 기다려도 음식은 오지 않고 오히려 음식을 가지러 간 사람이 문전박대 당하고 무시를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이후 다윗은 심히 분노하죠. 십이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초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다윗도 칼을 차고 사백 명이 칼을 차고 나발의 집으로 올라갑니다. 무슨 의미예요? 나발의 가정을 도륙하겠다라는 의미죠. 사무엘이 죽어서 영적으로 곤고함도 있고 힘든 시기로 인하여서 지쳐있는데 늘 자신의 식솔들에게 넉넉한 음식을 못 줘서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던 그 상황 가운데 조금 기회가 되어서 음식을 더 먹을 수 있는 좋은 때가 되었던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나발이 다윗의 마음에 기름을 부어서 분노를 더 일으켰던 것이죠. 이 상황을 알게 되었던 나발의 지혜로운 아내 아비가일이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서 다윗 앞에 엎드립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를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아멘. 아비가일은 철저하게 자신을 당신의 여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다윗을 내 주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끝까지 보면은요, 아비가일은 어, 자신을 당신의 여종이라고 여섯 번이나 표현하고 있으며 또한 다윗을 내 주여라고 이십오 번이나 마-, 말하고 있어요. 겸손하고 온유한 말로 다윗을 진정시키고 있는 것이 아비가일의 모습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십팔 절 보면은요, 어, 나발의 그 모든 죄가 자신의 잘못이라고 다윗 앞에 용서해달라고 간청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대신 남편의 죄를 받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아비가일의 겸손과 온유의 태도가 자신의 집에 닥칠 그 큰 불행과 재난과 죽음을 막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아비가일의 모습을 통하여서 배워야 할 성품이 있어요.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싸우는 것보다 이 겸손과 온유의 말로서 상대방을 이해시키고 그 감정을 누그러뜨려서 조금 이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 아닌가. 나도 힘이 있어, 나도 할 수 있어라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비가일의 모습 참 귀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단순히 아비가일의 성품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좀 잠잠해졌을까요? 아니에요. 아비가일의 지혜를 볼 수 있는데, 아비가일은 자신의 온유한 말을 통하여서 다윗에게 잃어버렸던, 상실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살릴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라. 아멘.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전쟁을 하고 있는 영혼이고 하나님이 당신을 생명싸개 보호하고 있으며 동행하시고 있는 존재라고 다윗에게 잃어버린 하나님의 상, 어, 은혜를 상기시키는 모습을 하, 갖고 있어요. 다윗은 오랜 시간 동안 이 광야 저 광야 옮겨다니면서 힘든 도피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과정 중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그 마음을, 또한 초반부에 사우, 사무엘을 잃어버림으로 그 헛헛한 상실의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그 모든 것들을 상쇄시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분노를 가라앉히고 사무엘의 이름으로 그 허전한 마음을 다시금 회복시키고 힘든 도피 생활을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힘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그 역사의 순간을 아비가일이 맞게 해요. 이 모습 보면서 혹시 우리가 삶에 있는 분노와 짜증과 화가 은혜를 잃어버리고 은혜를 상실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 한번 곰곰이 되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허락하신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 은혜를 잃어버려서 삶에 있는 상황들을 대할 때 짜증과 화와 분노로 대하고 있지 않은지요. 야고보서 이 장 말씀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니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표준 새번역에서는 은혜가 심판을 이긴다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은혜가 심판을 이긴다.
여러분과 제 삶에 허락한 그 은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상기시키며 겸손과 온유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다윗은 사무엘을 잃어버렸지만 화해자 아비가일을 얻음으로써 그의 삶의 은혜를 상기시키고 다시금 살육과 도륙으로 피로 물들 수밖에 없는 그 분노의 마음을 가라앉히는 일을 경험합니다. 누구 때문에요? 화해자 아비가일 때문에. 다윗은 한 사람을 얻게 돼요. 나중에 이 오늘 본문 끝에 보면은 다윗이 이 아비가일을 자신의 부인으로 맞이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인생은 항상 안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사울을, 어, 사무엘을 잃어버렸던 안 좋은 일이 발생했지만 아비가일을 얻는 그 귀한 일도 경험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인생 중 분명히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은혜를 상기하며 온유와 겸손으로, 어, 겸손으로 그 어려운 상황을 잘 넘어가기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진짜 화해, 어, 화해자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자로 오셔서 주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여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 용서함 받을 수 있는 길을 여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게 허락하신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 삶에 예수님 얻음이 가장 큰 은혜이며 예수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힘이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큰 즐거움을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을 경험할지 모릅니다. 그때 아비가일을 보였던 모습과 같이 겸손과 온유를 갖고 살아, 어, 상대하여서 어, 큰 분란 없기 소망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감사의 모습으로 모든 것을 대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기억하며 승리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겸손과 온유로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시고 모든 상황을 직관적으로 반응하여서 화와 분노, 하나님, 오늘 하루 겸손과 온유로 또한 은혜로 반응하여서 아름다운 결말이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허락하소서. 우리에게 화해자로 오신 예수님을 떠올리며 그가 보이신 희생과 생명을 주기 위해서 포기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떠올리며 우리 또한 이 땅 안에서 예수의 마음을, 예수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귀한 성도 되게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